크립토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테이블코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는 스테이블 코인이 불러일으킬 세상의 금융세계의 변화, 깡티용 효과를 말씀드리면서 변화에 대해서 주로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지니어스 액트법이죠. 스테이블 코인이 세상에 나올 수 있게 날개를 달아준 법령에 관한 부분들을 살펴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스테이블 코인을 세상에 내보내기로 결심한 사람입니다. 트럼프와의 관계에 대해서, 그러니까 트럼프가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 세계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트럼프의 정책의 어떤 산물로서의 스테이블 코인을 살펴봄으로써 우리가 전반적인 경제 흐름을 이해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매일매일 뉴스와 각종 정보들을 취합을 해서 그날 그날의 가장 핫한 코인, 상승 여력이 충분한 코인들을 선별을 하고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설정해서 행동 요령이라든지 상승에 대한 원인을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보시는 무브먼트 문자는 6월 24일 오후 1시 정도에 발송됐던 문자고요. 발송 시점은 1차 랠리가 끝나고 눌림목이 형성됐던 지점이었고요. 피보나치상으로 382선까지 눌림목이 나오면 그때 진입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렸고, 1차 목표가를 가뿐히 넘어서서 지금 2차 목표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때 진입하셨던 회원분들이라면 지금은 30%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시는 중일 테고요. 이처럼 제가 그날그날 진입 시점이라든지 종목들을 선정하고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6 또는 100이라고 남기셔서 문자 받아보시면 정말 확실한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작금의 경제 전반의 사항들을 얘기하기 위해서 트럼프의 얘기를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 패권국의 수장이기도 하고요. 자, 이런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서 아젠다 47이라는 어떤 비전에 대해서 자기 논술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47대 미국 대통령으로서 47가지를 하겠다. 자, 그 내용들이 굉장히 방대합니다만, 월가와의 관계, 그 M7과의 관계, 민주당, 공화당 이런 얘기는 차제하고, 그가 정확하게 네 가지 정도의 어떤 정책을 발표를 했어요. 자, 저금리, 약달러, 고관세, 저유가. 지금 보시면 트럼프가 어떤 행동가라는 것이 증명이 되는 것이, 저유가를 위해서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을 사주하지는 않았지만 묵게 하거나 의도한 바입니다. 어떤 이건 저유가 정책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셰일가스가 나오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 원유 수입량이 한 50%가량이 줄었습니다. 그럼에도 유가를 저렴하게 만드는 것은 물가를 안정시키고 소비를 진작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유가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고관세, 여러분들이 다 목격하셨죠. 아직도 계속 ING가 있습니다. 자, 그 고관세를 하는 이유는 또 간단합니다. 자, reshoring을 하겠다는 거예요. shore라는 게 국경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reshoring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자, 외국에 나가 있는 공장들, 팩토리죠. 공장들을 다시 국내로 불러들이겠다. 그런 기업들은 기본적으로 이익에 기반해서 모든 행동들을 합니다. 그래서 외국으로 나갔던 거고, 어쨌거나 고관세에 관한 부분들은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약달러는 달러가 약해져야 수출이 증대가 됩니다. 이건 약달러를 유지한다는 것은 달러의 패권을 유지하는 것과도 똑같습니다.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고요. 자, 달러 패권을 유지하려면 달러를 계속 발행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외국에서 달러를 계속 쓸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달러가 강해져 버리면 기축통화로서의 위치가 위태롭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약달러가 유지가 돼야 되고요. 그런 부분 지금 달러 인덱스를 보면 충분히 이건 잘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트럼프 아젠다 47인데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스테이블 코인은 저금리 정책과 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이 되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은 국채, 단기 국채이지만 30일 이하의 단기 국채입니다. 30일 이하의 단기 국채지만 국채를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은 구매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국채 가격이 올라가겠죠. 국채 가격이 올라가면 10년물 국채 금리가, 여기서 금리라고 얘기하는 건 결국 이자입니다. 이자가 떨어집니다. 국채를 매수하는 일본이나 중국도 국채를 가지고 있고 우리나라도 국채를 가지고 있지만 대부분의 미국 국채는 미국 내부에서 어떤 일반인이라든지 주로 월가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수급처를 다양화시킨다는 거죠. 그거를 위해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허가를 했고, 금융권도 마찬가지지만 M7 업체들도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할 거고, 그러면 다양한 채권, 수급처가 생긴다는 거죠. 그러면 가격이 올라갑니다. 국채 가격이 올라가면 국채 금리는 떨어지죠. 국채 금리는 시중금리와 똑같이 작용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커플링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금리 정책을 유지하고 안전한 채권의 수급처를 만들어서 국가의 운영을 원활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트럼프의 복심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취임하자마자 지니어스 액트법을 빨리 추진하라. 그 결과가 지금 상원을 통과시키는 결과까지 나왔고요. 이제 하원 통과하고 본인이 사인하면 연내에는 아마 많은 종류의 스테이블 코인이 나올 거고, 그 또한 굉장히 경쟁이 치열할 테고, 치킨 게임을 통해서 옥석이 가려질 테고, 그 중에 남는 것들은 굉장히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어떤 사업 모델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와 관련된 사업 중에서 제일 가까운 곳에 관련성을 맺어서 우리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길을 도모를 해야 됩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굉장히 좋은 사업 모델이고요. 우리한테는 엄청난 기회를 줄 수 있는 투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촉각을 곤두세우고 저 또한 계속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제가 제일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깡통 효과를 꼭 명심하시고 스테이블 코인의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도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은 리테일 투자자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제대로 된 수익을 거두기 위해서는 국가의 정책이라든지 아니면 기관의 움직임에 관한 정보, 경기 전반에 관한 매크로 데이터에 대한 분석이 선행되어야 됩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충분히 분석을 하고 나면 현재 시장의 방향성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방향성을 토대로 매매하는 방법이 달라져야 됩니다. 상승 채널일 때는 수익 구간을 길게, 하락 채널일 때는 수익 구간이 보이더라도 짧게 설정을 해야 승률을 높이고 착실한 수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분석을 해서 정말 확실한 매수 타이밍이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이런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날 시장 상황에 가장 맞는 코인을 선별을 하고 그 코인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설정하고 행동 요령까지 첨부해서 매일매일 문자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6 또는 BANG이라고 남기셔서 문자 받아보시면서 꼭 수익 보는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소한의 시장에 대한 공부와 포지셔닝에 대한 테스트를 병행을 하시면서 승률과 수익률을 조금씩 확인해 보시다 보면 이기는 습관이 붙을 수 있고요. 그 이기는 습관이 붙다 보면 어느새 우리의 시드는 급격하게 늘어나 있는 것을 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그 방법을 제시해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6 또는 BANG이라고 남기시고 문자 받아보시면서 꼭 여러분 투자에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